오늘날 예수 복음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에게 세상은 똑같이 말해요. 예수 믿어. 그래, 예수 믿어도 되는데 적당히 믿어야지. 적당히 믿어. 예수에게 미치지는 마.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 적당히 믿으라는 세상 말을 따라서 예수 적당히 믿고, 예수에게 미치지 말라는 세상 말을 따라서 예수에게 미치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그것이 무슨 말인가? 구원받을 사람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맞춰서 여러분 복음의 밝기를, 복음의 빛의 밝기를 조절하면요, 그 가운데는 구원이라는 없는 거예요. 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어둠은 밀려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의 복음의 빛이 강하면 강할수록 우리를 묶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은 도망가기 마련입니다. 끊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 복음을 굽히지 않는 자는 어둠을 몰아내는 것입니다. 말씀의 권위를 삶으로 인정하는 자가 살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세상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가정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나의 밟는 모든 영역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자는 적당히 예수 믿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께 미친 자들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 안에 거한 자들이 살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는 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